대통령이 내란이나 외환 혐의로 형을 확정받을 경우 그 소속 정당이 정당 해산 심판을 받도록 하는 법안이 발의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출신의 사선 중진 박홍근 의원은 대통령이 내란 및 외환해제로 형이 확정되면 정부가 지체 없이 헌법재판소에 소속 정당의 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하도록 하는 내용의 정당법 개정안을 발의할 계획입니다. 현행 헌법과 헌법재판소 법에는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는 정부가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다고 규정돼 있습니다. 내란, 외환 등의 특정 중대 범죄의 경우 정부의 의무를 부여하는 게 가능한 점을 이용해 정부가 위헌정당 심판을 반드시 청구하도록 법을 고치겠다는 게 박 의원 측의 설명입니다. 이와 관련해 이재명 대표도 지난해 십이월 칠일 비상계엄 해제 사흘 뒤 열린 내외신 기자간담회에서 당이 조직적으로 국헌문란 행위에 가담했다면 정당해산 사유에 해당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개정안은 또 대통령이 탄핵 심판에서 파면되거나 내란 및 외환의 죄로 형이 확정될 경우 대통령이 소속된 정당은 형 확정 후 첫 번째로 실시되는 선거에 후보자를 추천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박 의원은 대통령이 중대 범죄를 저지른 것이 확인됐는데도 소속 정당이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넘어간다면 무책임한 일이 될 것이라며 대통령이 소속된 정당도 공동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원은 해당 개정안을 내일 중 발의할 계획입니다.